별이 되어라 투 베다의 기사들. 저번에 제가 마지막 영상이라고 하면서 영상을 하나 업로드했었습니다. 내용인즉슨 게임을 정말 재밌게 잘했고 좀 더 재밌게 잘하고는 싶지만 이게 또 오픈촉이라서 그런 건지 아직은 컨텐츠도 많이 부족한 것 같고 뭔가 영상을 만들 거리가 더 이상은 없는 것 같다. 아니 근데 마지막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 보니까 지금 당장 갈아탈 만한 게임이 없더라고. 그래서 그냥 영상 안 올리고 혼자서 슬슬 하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십삼만 원 정도 과금을 하게 됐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니 이럴 거면 그냥 방송을 키고 하는 게, 그렇게 방송을 키고 게임을 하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일주일이 지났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과금을 사십만 원 가까이 하게 됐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광고를 받아버렸습니다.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우선 제가 선택한 첫 번째 광고 영상은 게임 가이드 영상입니다. 그리고 저번에 업로드했던 무과금 가이드 영상에 달리는 댓글들을 좀 보니까 네가 뽑기 운이 좋아서 캐릭이 잘 나와가지고 그런 거다, 이건 가이드 영상이 아니고 비팅 영상이다, 뭐 그런 말들이 조금은 있더라고. 그래서 이번엔 아싸리 그냥 계정을 새로 만들어가지고 리세마라 없이 처음부터 육성을 하면서 영상을 만들었다라는 거. 참고로 이번에 새로 만든 계정은 제가 봐도 그냥 개똥망 계정입니다. 보통은 뽑기를 좀 하다 보면 사성 캐릭이 몇 개씩은 나와주지 않습니까? 야, 근데 이번 계정은 사성이 그냥 무기밖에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캐릭이 몇 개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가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들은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잘못된 정보일 수도 있고 앞으로 메타가 바뀐다던가 신캐가 나온다던가 혹은 패치가 이루어지면서 바뀔 수도 있는 내용이다 라는 거. 그냥 출시 당일부터 지금까지 대략 백 시간 정도를 플레이해본 제 기준에서 대충 이런 느낌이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한 뭐 그런 식의 영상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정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대략적인 스토리가 나오고 튜토리얼이 나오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스토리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싹 다 이에스씨 버튼을 눌러가지고 스킵을 해버렸고, 튜토리얼 역시도 본캐가 있기 때문에 싹 다 스킵을 해버렸지만 이 스토리 같은 경우는 스킵 없이 정주행을 할 경우 업적으로 뽑기 재화를 지급해줍니다. 이게 좀 생각보다 쏠쏠하더라고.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본캐를 키울 때도 스토리를 싹 다 스킵하면서 진행을 했지만 나중에 한 번에 몰아가지고 방송을 끄고 도감에 들어가서 스토리 정주행을 한 다음 업적 보상을 몰아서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초반 튜토리얼이 어느 정도 끝나게 되면 십 연뽑을 한번 공짜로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요거는 상시 뽑기라 그래가지고 뽑기 재화가 열 개가 들어가고 천장이 구십 년 뽑입니다. 십 연 뽑을 할 때마다 최소 한 개 이상의 사성 캐릭터나 사성 무기가 무조건 등장을 하고, 뽑기를 구십 번 하는 동안 최소 한 번 이상의 오성 캐릭터나 오성 무기가 등장을 하는데 오성을 하나 뽑게 되면 이 구십 천장이 초기화가 됩니다. 그리고 칠십 뽑까지는 오성 확률이 영 점 육 퍼센트지만 칠십일 뽑은 오 점 육 퍼센트, 칠십이 뽑은 십 점 육 퍼센트, 칠십삼 뽑은 십오 점 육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오 퍼센트씩 증가가 돼가지고 구십 뽑 때는 백 퍼센트 확률로 오성이 등장을 하는데, 간혹 보면 칠십일 뽑부터 단뽑으로 하는 게 이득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
절대 단뽑하지 마세요. 십 연뽑을 하게 되면 무조건 사성이 한 개 이상 등장을 합니다. 어차피 십 연뽑을 했을 때 중간에 오성이 하나 나와가지고 천장이 초기화됐다 하더라도 나머지 뽑기 횟수는 다음 천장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단뽑을 하게 된다면 쓰잘데기 없이 사성 한 개를 날려먹는 꼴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상시 뽑기는 삼백 뽑을 하게 될 경우 오성 캐릭터 한 개를 확정적으로, 그것도 선택으로 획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계속 뽑아야 되는 거야 이거. 이 첫 번째 뽑기를 한번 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맨 위에 별의 부름의 시작이라고 하는 이벤트 뽑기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상시 뽑기는 뽑기 재화가 열 개지만 이거는 여덟 개고 십 연뽑을 다섯 번 하는 동안 오성 캐릭터나 무기가 한 개는 무조건 나오는 뽑기입니다. 이 여덟 개짜리 뽑기로 오성이 하나 나왔다? 그럼 횟수가 남아있더라도 더 이상 뽑을 필요가 없는 거겠죠. 어차피 이건 천장이라는 게 없는 거니까. 하지만 제 부계정은 오십 년 뽑을 모두 채우고 나서 천장으로 오성 캐릭터 하나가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뽑기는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뽑기 재화 여덟 개로 십 연뽑을 딱 한 번 할 수가 있는 대신 여기에서는 무조건 루시안이라고 하는 사성 힐러가 한 개씩 나오는 뽑기이기 때문에 굳이 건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랑 네 번째는 픽업 뽑기입니다. 뽑기 재화 열 개로 뽑기를 하는데 상시 뽑기와 마찬가지로 구십 천장이 있는 대신 삼백 천장이 없기 때문에 나는 이 한정판 캐릭터랑 무기가 너무 가지고 싶다, 진짜 다 필요 없고 나는 이거 명함 하나만 따놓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건드리셔도 되겠지만 엔간해선 그냥 상시 뽑기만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린다 라는 거. 자, 이제 가지고 있는 재화를 모두 털어가지고 뽑기를 했다면 이제부터는 영끌의 시작입니다. 뽑기로 신규 캐릭터가 하나 생길 때마다 오른쪽 밑에 상세 버튼을 눌러가지고 뽑기 재화 한 개씩 받아주시고 우편에 들어가서 푸시 보상을 수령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녹화한 시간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칠일 밤이었는데 이때 기준으로는 별석이라고 하는 다이아 이천이백구십 개랑 인연의 결정이라고 하는 상시 뽑기 뽑기권 여덟 개, 그리고 신발 백육십 개를 포함한 각종 잡템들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육 일 정도 후에 우편이 사라진다고 하니까 대충 한 사월 이십삼일 정도? 뭐 그 정도까지는 아주 널널하게 수령이 가능하지 않을까. 자, 이렇게 모인 뽑기권이랑 다이아를 싹 다 털어가지고 다시 뽑기를 해주시고, 캐릭터가 나왔다면 다시 또 상세 버튼 눌러서 뽑기권을 받아주시고, 뽑기를 하면서 쌓인 업적들을 싹 다 확인해서 다이아를 받아주시고, 뽑기를 하면서 쌓인 별의 심연, 별의 기억, 소위 말하는 마일리지죠. 이걸 또 상점에 들어가서 뽑기권으로 싹 다 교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별의 심연은 시간 제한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정말 장기적으로 미래를 바라보실 분들은 교환하지 마시고 모아놨다가 나중에 오성 무기로 교환을 하시면 되겠지만, 저는 그냥 인연의 결정, 상시 뽑기 뽑기권으로 교환을 했습니다. 별의 기억은 시간 제한이 있는 상점이기 때문에 뽑기권 다섯 개씩 총 열 개는 무조건 교환을 해주셔야 되는데, 골드라던가 각종 부가적인 아이템들은 선택적으로 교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지금 당장이 너무 급하다, 그럼 필요한 재화들을 교환해주시면 되는 거고, 나는 어떻게든 꾸역꾸역 모아가지고 뽑기권으로 교환을 하겠다, 그런 분들은 킵을 해놓고 한 달에 한 번 리셋될 때마다 뽑기권을 구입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꾸역꾸역 영끌을 해가지고 다이아가 모였다면 다시 또 뽑기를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계정을 만들었을 때 그동안 쌓여있던 푸시 보상이 빵빵해가지고 그런 건지 첫 번째 스테이지에 가기도 전에 오십 년 뽑을 할 수가 있었고, 덕분에 천장으로 오성 영웅을 획득할 수가 있었습니다.
꿀이었지 그냥. 자, 그럼 이제 세팅을 해줘야겠죠. 우선 기본적인 것부터 좀 아셔야 됩니다. 이 게임은 캐릭터마다 속성과 상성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 속성 데미지가 해당 캐릭터의 공격력입니다. 자, 불속성 캐릭터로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평소에는 그냥 무기로 후드려 패다가 스킬을 쓰게 되면 그 무기에 불이 붙게 됩니다. 그럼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 아, 그냥 무기로 때릴 때는 일반 데미지, 불이 붙어 있을 때는 불 데미지구나. 아니야. 불속성 캐릭터는 평타를 때리던 스킬을 때리던 그냥 때리는 것 자체가 불속성인 거야. 그럼 불속성 캐릭터한테 빛속성 데미지가 증가되는 아이템을 착용시켜주게 되면 얘가 때릴 때 빛속성 데미지도 같이 들어가는 건가요? 그건 그냥 적용되지 않는 옵션을 착용하고 있는 헛짓거린 겁니다. 불속성 캐릭터는 불속성 데미지만, 빛속성 캐릭터는 빛속성 데미지만. 그리고 또 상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부분 포켓몬스터의 상성이 어렸을 때부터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아, 물은 불에 강하고 불은 물에 약하겠구나. 근데 이 게임은 그게 아니야. 빨간색 불속성 캐릭터로 초록색 독속성 캐릭터를 때리게 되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지만, 반대로 불속성 캐릭터로 물속성 캐릭터를 때린다고 해서 데미지가 덜 들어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불속성 캐릭터가 때렸을 때 데미지가 덜 들어가는 속성은 같은 속성인 불속성밖에 없는 거야. 역상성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는 거지 이게. 그리고 또 내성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한 가지 속성으로 계속해서 때리다 보면 얘가 또 안 아프게 맞는 법을 터득해가지고 잠시 동안 해당 속성에 내성이 생기는 거야. 자, 이번에도 불속성으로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불속성으로 계속해서 때리다 보면 몹한테 불속성 마크가 하나 생겨납니다. 이때는 불속성 내성이 생겨가지고 불속성 데미지가 십분의 일 정도밖에 들어가질 않을 뿐더러 내가 때릴 때마다 데미지가 나한테 반사가 됩니다. 대신 이 내성의 반대 속성인 물속성으로 때리게 된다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간다라는 거. 자, 그럼 스테이지에 들어갈 때 최대 네 마리까지 데리고 다닐 수가 있으니까 이 상성을 생각해가지고 팀을 꾸리면 되겠죠. 우선 개인적으로 초반에 추천하는 캐릭터는 첫 번째가 라니라고 하는 빛속성 딜러입니다. 얘가 또 처음에 시작할 때 공짜로 주는 캐릭터거든. 여기에 플러스 처음 뽑기를 할 때 암흑속성 캐릭터가 하나 나와줬더라면 베스트겠지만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스테이지 일 장과 이 장에서 제일 많이 등장하는 몹들의 속성이 빛속성한테 취약한 피속성 몹들이라 가지고 이 라니가 딜을 했을 때 딜이 잘 들어가는 것도 있고, 스테이지를 일 다시 십이까지 모두 밀게 된다면 영구 이벤트 보상으로 라니를 한 장 더 지급해주기 때문에 공짜로 일 돌파가 가능합니다. 솔직히 이 게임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옵션을 보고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아니, 어차피 자동 사냥 돌리는 게임인데 강공격을 내가 쓸 일이 있나? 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 게임은 자동 사냥을 돌릴 수는 있지만 사실상 수동 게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회피도 해줘야 되고 캐릭터도 수시로 바꿔줘야 되고, 거기다 스킬이라고 해봤자 일반 스킬이랑 시그니처라고 하는 궁극기 이렇게 딸랑 두 개밖에 없어. 강공격은 사실상 세 번째 스킬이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캐릭터마다 강공격 발동이 다르고 강공격의 뽕맛이 또 있다니까. 라니 같은 경우는 강공격을 했을 때 마치 드래곤볼에서 베지터가 조그만 에너지파를 막 연타하듯이 따발총을 쏩니다. 근데 여기서 일 도를 하게 되면 이게 관통이 되는 거야. 몰이 사냥을 할 때 엄청나게 편한 거지 이게. 물론 뽑기로 더 좋은 빛속성 캐릭터를 획득하셨다면 그걸 쓰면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공짜로 그것도 확정적으로 일도를 할 수가 있는 라니가 초반 가성비 끝판왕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라니를 먼저 배치를 했고 두 번째는 오성 불속성 캐릭터 에드워드를 하나 뽑았으니까 에드워드를 또 배치를 했고 마침 또 상성인 물속성 사성 나얀이 있어가지고 같이 배치를 해줬는데 뽑기를 좀 하다 보니까 암흑속성 사성 리암이라는 캐릭터가 또 나왔더라고. 그래서 암속성 캐릭터도 배치를 해줬습니다. 야, 이 정도면 훌륭하지. 피속성 몹이 나왔다. 피속성이 상성인 빛속성 라니로 때리니까 데미지도 더 많이 들어가고 때리다가 빛속성 내성이 생겼을 땐 암흑속성 리암으로 swap을 해줘가지고 상성 데미지를 줘버리는 거야. 초록색 독속성 몹이 나왔다. 불속성 에드워드로 좁혀다가 내성이 생기면 물속성 나얀으로 swap해가지고 상성 데미지를 또 줘버려. 내가 세팅한 캐릭터랑 일도 관련 없는 뭐 이상한 돌속성 같은 게 나왔다. 아이 괜찮아. 어차피 역상성이라는 게 없어. 데미지가 그냥 그대로 들어가. 대충 불속성으로 좁혀다가 내성 생기면 물속성으로 상성 데미지를 강제로 만들어가지고 좁혀는 거야. 자, 그럼 이렇게 덱이 완성이 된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계정이 개똥망 저주 계정이라 가지고 뽑기를 하는 족족 죄다 그냥 무기만 나왔습니다. 오히려 좋아. 얘네들이 죄다 사성 무기를 착용할 수가 있네. 근데 또 하필이면 유일한 오성 캐릭터가 착용할 무기가 없어요. 아, 오히려 좋아. 게임을 좀 하다 보면 공짜로 사성 무기 선택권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에드워드한테 무기를 채워주면 되는 거야. 이 선택권에서 나오는 장검 발동 효과가 또 개쩔거든. 그냥 이십 초에 한 번 발동이 되는데 피격 시 십 초 동안 생명력의 십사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호막이 생깁니다. 쿨마다 swap만 잘해주면 사실상 거의 뭐 무적이나 마찬가지인 거야. 힐러가 필요가 없어요. 자, 이제 세팅은 완료가 됐습니다. 캐릭터 레벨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스테이지를 돌면서 몹을 잡는다고 해서 캐릭터가 레벨업이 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스테이지에서 획득하는 경험치 책을 캐릭터한테 먹여줘야 되는 거야. 그냥 아끼지 말고 싹 다 먹여줍시다. 처음에는 이십 레벨까지 올려줄 수가 있는데 네 마리를 싹 다 이십까지 올려줄 경험치 책이 부족할 겁니다. 그럴 땐 우선 메인 캐릭터만 먼저 먹여주면 되는 거야. 지금 제 세팅에서 메인 캐릭터는 빛속성 란이랑 불속성 에드워드 아니겠습니까? 얘네 둘 가지고만 딜을 하다가 내성이 생겼을 때만 잠깐 swap을 해가지고 상성 딜을 넣는 방식인 거니까 무기도 메인 캐릭터 위주로 강화를 해주고 나머지 캐릭터들은 천천히 재료가 모일 때마다 차근차근 이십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뽑기에서 사성 무기가 나오질 않아가지고 착용할 무기가 없다? 그럴 땐 그냥 삼성 파템 무기를 껴주시면 됩니다. 물론 사성 무기보다는 당연히 성능이 떨어지겠지만 삼성 무기 같은 경우는 구하기가 쉽다 보니까 아주 가볍게 육재련까지 해가지고 사용하게 된다면 어설픈 사성 무기 부럽지가 않다라는 거. 그리고 튜닉 강화도 틈틈이 해주셔야 됩니다. 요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시던데 튜닉을 강화해주게 되면 모든 캐릭터의 공격력과 방어력이 미미하게나마 올라가기 때문에 깨알 spec up을 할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세팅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는 메인 퀘스트를 하면서 스테이지를 하나하나 클리어하면 되는데 스테이지는 처음 클리어할 때 스태미너가 들어가질 않고 두 번째로 클리어할 때부터 스태미너가 들어가게 됩니다. 우선은 일 다시 일부터 일 다시 십이까지 스태미너 없이 쭉 밀어주시고 트로피 보상에 들어가서 다이아를 수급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뭐 딱히 설명을 안 해드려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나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 별 세 개로 클리어를 하게 된다면 이 트로피 보상에 삼 점이 추가되고 십이 점, 이십사 점, 삼십육 점마다 고생했다고 하면서 다이아를 지급해주는 방식입니다. 첫 번째 스테이지부터 열두 번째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모두 별 세 개로 클리어를 하게 된다면 총 이백사십 개의 다이아를 수급할 수가 있고, 이걸 다 받게 되면 트로피 단계를 다음 단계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 트로피 보상은 최대 열 번까지 받을 수가 있고 수급 가능한 다이아는 총 이천사백 다이아, 스테이지가 칠 장까지 있으니까 이걸 모두 받게 된다면 만 육천팔백 다이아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뽑기로 따지면 십 연뽑을 열 번 하고도 다섯 번을 더 할 수가 있는 거고, 현금으로 따지면 대략 삼십만 원 정도. 보통 이걸 트로피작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트로피 단계는 아무리 올려도 몹들이 강해지거나 하지는 않는다라는 거. 몹들이 강해지는 건 모험 레벨이 올라가야 강해지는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일 다시 십이까지 스태미나 없이 쭉 밀고 나서 트로피 보상을 받고 트로피 단계를 올린 다음 퀘스트대로 악몽 던전에 들어가서 악몽 던전 공짜로 클리어를 해주고, 세계인도 들어가서 사명 아래의 발걸음에서 오렙 달성 보상 뽑기권 열 개 받아주시고, 여정의 시작 들어가서 라니카드 하나 받아서 일 돌파해주고 레벨업 보상 받아주고 또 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쌓여있던 초록색 서브 퀘스트들을 싹 다 클리어해주시는데, 이 서브 퀘스트들이 죄다 일 장에서 클리어할 수 있는 퀘스트입니다. 어랍쇼, 나는 일 장을 다 클리어했는데 트로피 단계를 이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서브 퀘스트를 할 겸 겸사겸사 일 다시 일부터 일 다시 십이까지 스태미너를 쓰면서 다시 쭉 밀어주시면 되는 거야. 트로피작은 어차피 언젠가는 할 거니까 메인 퀘스트대로 스테이지를 밀 때는 스태미너가 들어가질 않고, 스태미너는 팔 분에 한 개씩 회복이 되는데 지금 당장 내 스태미너가 만땅인 걸 넘어서 푸시 보상에서 받은 스태미너까지 있다 보니까 이게 차고 넘치잖아. 그걸 소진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게 서브 퀘스트를 모두 정리해주면서 일 다시 십이까지 쭉 밀어준 다음 트로피 보상으로 다이아를 수급해주게 되면 모험 레벨이 부족해서 더 이상 트로피 단계를 올릴 수가 없습니다. 우선 다이아가 모였으니까 뽑기를 또 해줘. 저는 여기까지 걸린 시간이 딱 한 시간 반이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일일 퀘스트가 해금이 될 겁니다. 일일 퀘스트는 나중에 포상령이라고 하는 시즌 패스가 해금됐을 때 클리어를 해야 되니까 아직은 건드리지 말고 그냥 이 장으로 넘어가서 메인 퀘스트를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이 다시 삼을 밀었을 때쯤이면 계정 레벨이 십 레벨이 되면서 모험 레벨을 올릴 수 있는 퀘스트를 또 받게 됩니다. 그 전에 체계 인도에 들어가서 십 레벨 보상으로 뽑기권을 열 개 받아주고 또 뽑기를 해줘. 모험 레벨 올라가는 서브 퀘스트를 받아서 퀘스트를 진행해주면 모험 레벨이 올라가면서 포상령이 또 해금이 됩니다. 시즌 패스죠. 시즌 패스가 해금되면 제일 먼저 아까 킵해놨던 아레나 한 판을 해주시면 됩니다. 대신 이겨야 돼. 삼 대 삼을 신청하세요. 어차피 쪼랩들끼리만 만나는 거라 가지고 비빌만 합니다. 심지어 쪼랩들은 컨트롤도 안 해요. 그냥 오토 눌러놓고 잠수를 타. 그렇게 한 판을 이기게 되면 시즌 패스 일 일 퀘스트도 한 개 완료가 되고 체계 인도 여정의 시작에서 아레나 첫 승리 보상 뽑기권 열 개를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 뽑기를 해주시고요. 아까 킵해놨던 일 퀘스트를 또 받아주시는데 퀘스트는 기왕이면 첫 번째 장에서만 두 개를 받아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제 모험 레벨이 올라가가지고 첫 번째 장의 트로피 단계를 올릴 수가 있으니까 어차피 트로피 작업하는 거 겸사겸사 같이 하는 거지. 그러고 나서 나머지 스태미나는 이 장에서 트로피 작업을 계속 해주시면서 모두 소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태미너는 앵꼬가 났을 거고 이 장 트로피 작업은 모두 끝나지 않았을 겁니다. 이럴 땐 스태미너 충전을 하지 마시고 아주 쿨하게 미련 없이 삼 장으로 넘어가시면 되는 거야. 삼 장은 아직 클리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태미너가 필요하지 않으니까 삼 장에서 메인 퀘스트를 쭉 하면서 자동으로 회복되는 스태미나를 모으시면 된다라는 거. 대충 여기까지 하는데 저는 세 시간 반 정도가 걸렸습니다. 세 시간 반 동안 과금한 거 일도 없이 무과금으로 백이십 뽑, 십 연뽑 한 번에 천육백 다이아, 현금으로 대략 삼만 원 정도가 들어가니까 굳이 또 현금으로 환산을 해본다면 삼십육만 원 정도의 뽑기를 공짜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나는 아직 이 장까지밖에 밀지를 않았기 때문에 삼 장, 사 장, 오 장, 육 장, 칠 장 밀고 나서 트로피 작업의 시험의 탑까지 클리어를 하게 된다면 최소 삼백 뽑 이상, 굳이 현금으로 환산을 한다면 현금으로 구십만 원 이상의 뽑기를 공짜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요건 진짜 제가 광고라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광고를 하기 전부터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진짜 딴 건 몰라도 확실히 무과금으로 널널하게 뽑기도 좀 원 없이 공짜로 해보면서 메인 스토리 엔딩까지 보는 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뭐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무과금 본계정으로 메인 스토리 엔딩까지 보는데 대략 이, 삼 일 정도가 걸렸던 것 같고, 그러고 나서 혼자서 슬금슬금 유물 파밍 좀 하다가 어차피 지금 당장 갈아탈 만한 게임도 없고 한참 재밌게 잘했고 덕분에 영상까지 잘 뽑아 먹었으니까 옛다 그냥 서버비나 해라, 이거 먹고 떨어져라 하면서 과금을 조금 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뭐 과금을 안 하면 무과금으로 컨텐츠를 즐길 수가 없다? 그건 절대 아니거든. 확실히 최근 출시한 K 모바일 게임들 중에는 완전 해자까지는 아니어도 나름 평타 이상은 치는 뭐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가이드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거 보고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 때 참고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